모차르트는 사실 삶을 좀 들여다보면 굉장히 기구한 삶들이잖아요. 작곡가의 평탄치 못한 삶을 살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둘의 차이점을 보면 모차르트는 많은 분들이 뭐 뮤지컬이나 영화, 드라마 소재로 많이 쓰여져서 다 알고 계시듯이 굉장히 천재적인 재능을 갖고 굉장히 또 부유한 환경에서 자랐어요. 뭐 여러 가지 또 어떤 해석가들이 해석하느냐에 따라 또 좀 다르겠지만 좀 그래도 베토벤보다는 굉장히 불우하지 않은 환경에서 음악을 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 베토벤은 일단은 기본적으로 아버지 자체가 술주정뱅이 아버지를 갖고 태어났고, 그리고 기본적인 음악 교육을 받더라도 모차르트처럼 진정한 예술의 혼을 쫓아가는 교육을 받은 게 아니라 사실 상업적으로 되게 아버지한테 이용을 당했다는 그런 학설이 되게 많습니다. 그런 것들을 보면서 게다가 또 둘의 차이는 나이가 한 20 정도? 25살 정도 차이가 났고, 실제적으로 뭐 만났다는 설도 있고 안 만났다는 설도 있는데, 굉장히 베토벤의 아버지가 모차르트처럼 지금으로 따지면 굉장히 그 아이돌급의 인기와 재력과 돈을 갖고 있는 그런 음악가였어요, 모차르트는. 그래서 베토벤의 아버지는 베토벤을 굉장히 모차르트처럼 키우고 싶어 했는데 결국은 어쨌든 간에 이제 나중에 베토벤은 엄청난 음악가가 되죠. 하지만 모차르트처럼 10대 때 화려한 명성을 얻고 그렇게 한 삶을 살고 있지 않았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때 베토벤이 모차르트를 바라봤던 시선들은 마치 어마어마한 거성의 음악가를 바라보는 시선이었지 않았을까. 그리고 베토벤이 굉장히 항상 몸이 굉장히 아팠고 그거를 치료하지 못할 정도로 가난했던 삶을 살았기 때문에, 그런데 자기 자신의 몸은 그렇지만 모차르트는 아무렇지도 않게 되게 대중적인 음악들을 계속해서 발표를 했어요. 그런 것을 바라봤을 때 베토벤은 정말 되게 많은 절망감으로 모차르트를 좀 바라봤던 시선들이 많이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광염소나타를 처음 쓸 때 J와 S의 관계에서 한 명은 모차르트와 한 명은 베토벤 이렇게 이입을 해서 조금씩 그런 성향을 나타내도록 캐릭터를 그렇게 처음에 썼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